자, 이번에는 우락고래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은 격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냥 엄힘 때리면 되거든요. 한 대라도 때리고 도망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격투가 나오는 거를 좀 감안해서, 어, 왜 얘가 눈에 보이지? 아하, 에브이 가볼까? 에브이가 사실 유리대포의 어떻게 보면 표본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공격력 하나만큼은 어마무시하거든요. 좋았어. 에브이 한번 가죠. 아, 뮤 한번 써볼까요? 오늘 뮤 쓰자. 에브이 잠깐 빼고 뮤로 가겠습니다. 파이어로 갈게요. 어, 파이어로. 자, 두 번째 세트입니다. 우락고래 파이어로 뮤를 가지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뮤가 좀 관건이죠. 시청하시면서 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닭꼬리 뭐 나쁘지 않네요. 어, 서로 어려운 거 없고 저에게는 엄청난 힘이라는 엄청난 기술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상대방이 좀 쫄 수 있어요. 안 막을 수 없을걸. 와, 이걸 어떻게 참지? 이걸 어떻게. 야, 진짜 엄청난 배짱인데 이거. 자, 저도 아픕니다. 어, 저도 아픈데 우선순위가 또 저한테 있다 보니까, 물론 제가 빠르지만 스킬이. 아, 막았습니다 상대. 오히려 좋죠. 이러면 파이어로로 나가가지고, 왜냐면 기습이 이제 뮤가 아프니까 파이어로 가가지고 한 세 대 정도 때리면 되지 않을까. 쉴드 하나 쓰고 에너지만 모은다는 마인드로. 자, 쭉쭉 들어가죠. 세 방, 어, 세 방 컷. 쉴드 하나 쓰겠습니다. 아, 근데 깨트리기 쓸 것 같은데. 어, 방어 떨구고 도망가는. 자, 왔습니다. 왔어요. 물론 뮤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, 자, 이 연타 날려주면은 뭐 탱탱길이라고 하더라도 사실 쉴드를 쓸 수밖에 없죠. 그리고 저도 어쩔 수 없이 파이어로로 좀 비벼야 됩니다. 이거. 자, 쉴드 맞고 바로 써야 돼. 우락으로 닭꼬리 상대해본 결과 닭꼬리가, 아, 첫 스킬에 음, 야, 닭꼬리들이 깡이 세네요 이게. 어. 아, 전기 일단은 너무 좋구요. 튀어!
자, 시저 크로스 나와야죠. 어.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이미 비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저 정도는 죽일 수 있을 겁니다. 자, 죽을 뻔했지만 어, 깜짝 놀랐을 겁니다. 뮤가 나와서. 오, 안 죽었어. 오, 오히려 다행. 오히려 다행. 상대방이 기술 쓰면 전 좋죠. 어, 나 죽, 죽인 줄 알고 박수 치다가 내가 죽을 뻔했네. 그렇지. 나중에 진짜 모래가 좀 여유가 있고 하면 뮤도 좀 해방해가지고 기술을 좀 <laughs> 골라서 두 가지를 써보는 게 소원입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가겠습니다. 우락고에 해서 이제 격투 나오면 뭐 비행으로 가도 되고요. 아니면 뮤로 가도 되고, 뭐 그 이외 거 나오면 방금처럼 벌레 같은 거 나오면 뮤로 가는 게 또 나쁘진 않지만 또 내가 맞으면 아프고, 아니야, 블루 그냥 대충 가겠습니다. 이번에는 약간 전략이라기보다 이번 경기는 좀 운빨. 자, 둘 다 아파요 서로. 하지만 쟤는 비자속이죠. 자, 일곱 번까지 이거는 풀이죠. 어, 두 번 쏘고 때리는 거는. 아하, 잠깐만. 아이고, 이런 실수. 반드시 잡아야 되네요. 얘를 지금 안 잡을 수가 없는 상황. 또 안 막을 것 같아요. 자, 최대한 때려줍시다. 일단 뮤로 가서 쉴드 두 개 다 쓰고, 아니야, 쟤 바로 스킬 쓸 것 같으니까 파이어로로 먼저 가서 평타 한번 치고, 오케이, 쟤 공격 안 했죠. 이러면 이득이야. 그리고 나 이제 뮤로 도망갈 거야. 어, 쉴드 하나에 이 점 오 초를 벌었습니다. 아, 파이어로 공격 쓸걸. 파이어로 공격 썼으면은 쉴드 두 개에 오 초를 벌어버리는 건데. 아, 아이고, 릴리오 어서오고. 나쁘지 않습니다. 어흥.
한 번만 더 쏘자. 이 바크아웃이 의외로 느려. 에너지 수급이 일만 더 좋았어도 구르기처럼 너무 좋을 텐데. 내 공격을 또 떨궈놨네 이 녀석이. 어흥. 오케이. 아, 평타컷 하려다가 일단 줘 터집니다. 이게 또 아무나 그렇게 되는 게 아니거든요. 이걸 생각 못했네. 오케이. 탐색 제대로 됐어요. 이 정도 탐색이면 다음 경기는 완전하게 뮤를 넣어서 상대방이 보자마자 어 뭐야 야 무슨 뮤야 이러면서 바꿀 때 거기에 맞춰서 가는 걸로. 자, 어떠냐. 짱이 좀 그런데 근데 어차피 제 스킬을 모르니까 한 번은 막을 거야. 한 번은. 저도 한 번은 막을 겁니다. 한 번은 맞아주고. 아유, 죽진 않겠지 설마. 잠깐만. 크레세리아? 오히려 좋죠. 원래 이거 반감으로 들어가는 건데 어 정배로 잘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그냥 비빌게요 쭉. 아, 한 번 더 쐈으면은 좋았을 텐데. 제가 어차피 문포스하고 C폭탄 뭐 요런 거 쓰니까 파이어로 가면은 어, 둘 다 반감으로 맞을 수 있을 겁니다. C폭탄은 이중 반감이고요. 대짱이가 나왔을 때 공중날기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야 돼. 지금 에너지 많이 모았기 때문에. 풀묶기인 거 이미 뻔히 알고 있기 때문에. 아, 좋죠. 실드 하나에 이 점 오 초 벌었습니다. 한 번 더 쏠 것 같은데 안 쏘나요? 오. 조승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사랑고우거 노멀 스킬 금소금은 어떨까요? 아, 금소금. 음, 금소금 근데 지금 드래곤 테일이 어, 좀 패치도 됐고 자속 기술이기 때문에 어, 굳이 금속음을 쓰지 않아도, 왜냐면 이제 페어리 저격 때문에 아마 그러신 것 같아요. 페어리한테 좀 약하니까 금속음으로 그래도 페어리를 좀 때려보겠다. 근데 본인 이 짜랑고거 자체가 이중약점이기 때문에 그 조금이라도 버티질 못합니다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아예 내거 기술 새거, 세게 때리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에요. 또 방어가 약한 녀석이라서 체력이 조금 위험해졌는데 대짱이가 안 죽었나 보네. 대짱이가 다시 튀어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평타만 치겠습니다. 아, 죽었구나. 아, 너무 섣부른 스킬인가? 좀 더 모을걸. 아직 쿨타임이 안 돌아왔는데. 아하, 잠깐만. 아, 성급했다. 어차피 막을 거니까 평타라도 좀 세게 넣읍시다. 아, 이거 이 세트 너무 놀았네. 자, 평타라도 좀 세게 넣고. 자, 시, 스킬 쓰면 안 됩니다. 저는 평타로 갑니다. 이제 평타로. 눈사라기가 과연 저걸 잡아줄 수 있을지. 제발! 못 잡네요. 아, 함유로 가죠. 어, 파이어로 선봉이 그나마 좀 난 것 같습니다. 쉽지 않네 이거. 되도록이면은 포켓몬들은 자속기를 최대한 활용하는 게 아무래도 좀 유리합니다. 아, 우락고래 들고 나올걸. 가볼까 그냥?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자, 쭉쭉 들어가죠. 자, 쭉쭉 갑니다 그냥. 무슨 기술을 쓸지 모르겠는데 제가 록블라스트 이런 거 있지 않나? 스톤 샤워? 아, 스톤 샤워. 어차피 둘 다 정배니까 얼음으로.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속으로 가는 게 더 좋습니다. 이렇게. 아, 여기서 쿨타임까지 딱 나오면 정말 좋은데 그건 좀 안됐네.
파비코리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살려야 돼요. 바꿔서 평타. 어, 오, 야, 동시에 바꿨어. 이게 뭐야? 어? 이게 뭐냐고. 아마 보복 쓰려고 하겠죠? 그나마 쟤한테 센 건 보복이지만 그것도 자속기가 아니라는 거. 쭉쭉 들어가죠, 데미지 아주. 야, 이분곰까지 나오다니. 이분곰도 어미힘하고 이런 게 있긴 한데 드레인 펀치 뭐 이런 거. 오, 야! 어? 이게 죽어? 제가 섀도클로라서 뮤가 아픈데? 어, 일단 가보죠. 설마 보복이 또 나오나? 아, 이거 말렸네, 이 세트. 자, 괜찮아요. 일단 파비코리 한 번에 거의 보내지 않을까 싶은데. 컷! 빨리 나와. 벌레도 얼마 없잖아, 너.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우락고래. 덩치만 봐봐, 일단. 그 누가 덤비겠습니까? 자, 가시고. 조금 저도 위험 부담이 있긴 하지만 아까 체력이 얼마 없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. 저 파파팡. 안 되지. 아, 근데 약간 파이어로가 그거 맞고 죽을 줄은 몰랐네. 그래도 뮤가 한몫했습니다. 보복을 맞아줬잖아. 그 무서운 보복을 장렬히 희생하면서 자기 한 번 맞춰서 조그만한 몸을 어? 그 큰 곰이 쏘는 기술로. 바위만 아니면 돼. 오케이, 나쁘지 않아요. 전기. 서로 아픕니다. 서로. 서로 아파요. 이거는 뭐 서로 비비면 어, 비벼집니다. 오른손으로 눌러도 되고 왼손으로 눌러도 돼요. 뭐 거의 비슷합니다. 자, 여기에서 상대방에게 이제 선택권을 주는 거죠. 막을래 말래, 막을래 말래, 막을래 말래. 되네요. 아, 데미지 안 들어가지. 아, 괜찮습니다. 어, 어차피 상대가 에너지를 썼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, 어, 이겨주면 되고, 되고요. 이러면 또 이제 제가 에너지를 쓴 격이긴 하지만 다음 스킬이 또 빠르기 때문에 충분히 비빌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하, 닭꼬리인가요? 닭꼬리가 첫 스킬을 많이 내린다고 어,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과연 쉴드를 들어 올릴지 내릴지 상대방의 선택은 맞아 뒤지네요. 자, 이렇게 <laughs> 어, 깨트리기 같죠? 뮤한테는 안 되지. 약하거든. 아하, 하랑우탄 공격! 잠깐, 쉴드를 뮤한테 써야 되나 지금? 이 상황이 우락고래가 써야 돼. 하랑우탄 체력이 너무 많아. 오, 야, 잠깐만. 아, 이래 터졌네 진짜. 죽지마! 아, 그냥 죽일 걸 그랬나. 쉴드 쓰지 말고. 저렇게 먼저 올 줄 몰랐네. 아, 아하, 저에게 또 기회를 줍니다. <laughs> 아, 상대방이, 아, 제가 삼 승 못하면 어쩔까 싶어서 고맙습니다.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거 그냥 왔으면 이기는 건데 왜 바꿔가지고. <laughs> 아, 운 좋다. 진짜 운 좋다. 우리는 이런 걸 이제 판단 미스라고 하죠. 어, 상대방이 스킬을 쓸 것 같아서 아, 푸시를 해야지 하고 갔는데 스킬을 안 쓰면 이렇게 됩니다. 이런 와중에 볼트로스 하나 싹 넣어주면, 아니 진짜 이거, 이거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얘 맨날 나와요 진짜로. 처음에 하면 다 얘야. 이거 어떻게 좀 바꾸면 안 됩니까 피콘? 심지어 지금 리그에서 쓰지도 못하잖아. 이해할 수가 없네요. 자, 어쨌든 두 번째 경기도 아름답게 정말 운 좋게 삼 승을 일단은 맹글었습니다.